넌 죽었다. 내가 널 촬영하겠어.
작가님도 저희 아무
다가오지 마. 아, 방해하지 마.
딱 이거야. 딱 맞았어. 지금 눈이랑. 눈이랑 이거야. 이렇게 잘해. 와우. 효진이가 팬더 가면을 쓰게 되었어요. 자고 있는데 한번 깨볼게요. 눈 좀 떠.
아, 아이.
아니, 눈을 감고 있길래.
왜 그러세요, 저한테?
일어났네요. 빨리 일어나세요.
일어났어. 나 지금 갈 준비 다 했어.
할 수 있는 다 했어요?
응. 나 머릿결이 이렇게 만질 때 안 좋은 게 느껴져.
<laughs> 제가 blue hair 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
그래서 지금 만져봐. 한 가락 이렇게 해봐. 안 좋은 게 느껴져.
안 길어요.
이렇게 해봐. 이렇게 해봐. 여기 이렇게 한 가닥 잡고 이렇게 해봐.
우리 가는데 2시간 걸린대.
응. 가는데 2시간 걸린대요.
과자 가져가려고 그래.
과자를 챙겼네요.
어.
잘했어요. 오늘 열심히 하세요.
예, 화이팅!
파이팅!